안녕하십니까. 윤투티비 윤윤철입니다. 오늘은 윤투티비 제이사공사일 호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에 녹아든 세상사. 제목, 세상은 요지경. 자중지란 짜증나네 발등에 불 돼지떼들. 일사불란 괴상하네 비명행사 이리떼들. 국민 직접 설득 않고 변주 굴린 산 위의 용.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늘부터 사전투표니까 이미 시작되었네요. 이 점에 여당인 국민의힘을 보면은 정말 한결같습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지고 볶고 싸우고, 유세 현장을 보면은 지원 유세를 한다는 사람들이 이게 지원을 하는 건지 셀프 디스를 하는 건지 돌려까기를 하는 건지 이제 정말 옆에서 보는 것도 짜증이 납니다. 평생 악수 한번 할 것 같지 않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만든 정당이고 잡은 정권이라 그런지 정말 이게 그 오월 동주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정말 하는 짓들이 영락없는 돼지떼입니다. 돼지들이 뭐 먹이를 앞두고 배려를 합니까? 먹이를 쟁취하기 위해서 무슨 협력을 합니까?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을 보겠습니다. 그 친명생존 비명행사의 그 공천 과정을 거치고 정말 당이 쪼개질 것처럼 그러더니만 그 비명행사의 대표적인 박용진, 임종석 이런 사람들이 열심히 지원 유세를 다니는 것을 보면은 이 사람들 정말 신념이 남다른 건지 아니면 뭐 약속받은 것이 있는지, 아무튼 잔인하고 교활하지만 먹이나 사냥 앞에서는 서로 협력하는 이리떼들 답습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이 담화문을 내었죠. 기자회견보다는 못하지만 저도 내심 기대를 했었습니다. 의료개혁은 물론이고 국정 전반에 대해서 국민들의 궁금증이나 국민들이 원하는 내용이 담겼을까 하고요. 그런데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조롱까지 받지 않았습니까? 물론 의료개혁도 중요한 문제이고 특히 환자나 환자 가족들한테는 정말 중요한 문제죠. 하지만 이번에 또다시 그 의자 무리들의 집단 이기주의에 굴복해서 의료개혁이 허지부지 된다면 그때는 정말 대다수 국민들이 분노하고 외면할 것입니다. 정말 국민들이 뭘 바라는지, 어떤 대답을 받고 싶어 하는지 그것은 모르고 변죽만 울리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지금 총선 끝나고 탄핵이 어떠니 탈당 요구가 어떠니 하는데 무엇을 망설입니까? 국민들이 직접 뽑아서 대통령을 만들었는데 그 국민들한테 직접 설득하고 설명하고 지지를 호소하지 않으면 도대체 누구한테 하려고 합니까? 그 옆에 따라다니는 사람들한테요?
지금 입만 열면 탄핵을 외치는 그런 무도한 사람들한테 정권을 넘겨주기 싫으면, 남은 기간 정말 식물 대통령으로 임기를 마치기 싫으면 정말 뭐라도 하십시오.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되는 것이 그렇게 쉬운 줄 알았습니까? 두 번째, 구성과 반문. 삼 위 문재인 전 대통령이죠. 이런 말 했습니다. 내 칠십 평생에 이렇게 못하는 정부는 처음 봤다. 칠십이 먹도록 아직까지 부끄러움을 모르세요? 탄핵 정국으로 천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등에 업고 출범을 해서 온갖 실정으로 지지율 다 까먹고 결국은 한 번도 정권 연장을 하지 못하고 넘겨준 것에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통령 임기를 잘 마친 사람이 법원의 명령도 무시하고 자기 임기간에 있은 일을 대통령 기록물로 묶어서 몇십 년 동안 햇빛도 못 보게 만듭니까? 대통령 임기를 잘한 사람이 그 경호 인력을 스물일곱 명에서 육십다섯 명으로 대폭 늘리고 사십억을 넘게 들여서 경호동을 증축을 하고 해서 그런 요새 안에 삽니까? 먼 훗날에 정말 퇴임 후까지 지저분했던 대통령으로 기록되기 싫으면 자중하세요. 묻습니다. 안 부끄러우세요? 이 위 임현택 의자죠. 또 차기 의자들 대표랍니다. 이런 말 했습니다. 의대 정원은 오히려 오백 명에서 천 명을 줄여야 된다. 뭐 이런 인간이 있습니까? 중증 외상 환자가 응급실을 전전하다가 안타까운 사태를 맞이했다는 것이나 지방의 공립병원이 연봉 사억 오천을 조건을 걸고도 이 년 동안 의사 한 명을 구했다는 그런 기사하고 이 사람하고는 전혀 딴 세상인가 보죠. 천년 만년 희귀 직종으로 국민들 위해 군림하고 살고 싶나 봅니다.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낙선운동을 하겠다. 좋은 젊은 친구들은 이공계로 많이 가야 된다. 제가 장담하건대 이 사람 자녀나 형제 자매의 자녀들 또 인척의 자녀들 전수조사를 하면은 의대생들, 의사, 의대 준비하는 애들이 압도적으로 많을 겁니다. 자기 아들이 졸업한 외고를 없애야 된다는 교육감이나 붕어나 가재로도 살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고 하면서 자기 자식은 모조리 잡아먹는 가물치로 키우려고 했던 그 입감 대기자나 똑같은 부류입니다. 또 낙선운동을 하겠다고요? 아마 이태원 참사 때 구급차를 자기 택시처럼 타고 다녔던 그 의사 출신 부러웠나 본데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 흰 가운 더럽히지 말고 가운 벗고 그냥 정치하세요. 정말 보기 싫습니다. 일 위 김준혁 더불어민주당 지역구 공천자라네요. 또 듣보잡 역사학자랍니다. 이런 소리 했더군요. 육이오 전쟁 때 미국의 참전을 고마워하는 사람은 친미 사대주의다. 참 우리나라에는 이 자칭 반미주의자들이 많습니다. 얼핏 생각나는 게 이 김준혁이랑 또 문재인 정부 때 문정인이랑 또 여러 명이 있죠. 한데 이 사람들의 가장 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작 자기 자신은 미국의 유수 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에서 결혼하고 호강할 거 다 하고 자식들은 미국 국적자나 그러니까 미국에서 호요식 하는데 자기는 한국에 나올 때면 반미주의자를 자처합니다. 참 역겹지 않습니까? 다가온 미국 대선 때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제가 꼭 건의를 할 것입니다. 자기는 미국에서 온갖 혜택을 다 받고 호요식하고 자식들은 다 미국 국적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한국에 나와서는 미국을 비방하고 미국을 폄훼하고 미국을 정화한다. 이 사람들 가족을 추방하는 법을 만들어라. 그게 힘들다면 이 사람들 입국 금지시키는 법이라도 만들어라. 제 생각에 바이든은 몰라도 트럼프가 되면은 채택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입을 꾹 닫겠죠. 아니면 자식들한테 절연당할 테니. 또, 또 이런 말도 했대요. 조선의 고종 황제는 밤마다 섹스 파티를 열었다. 이화여대 초대학장 김활란 박사는 이대생들을 미군 장교들한테 성상납을 했다. 이런 사람을 공천하고도 아무 소리 못하는 것은 공천장을 준 사람이 보통 사람 같으면 하는 것은 고사하고 평생 가도 한번 들을 수도 없는 그런 상욕을 형수한테 한 사람이라서 막말 가지고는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그랬다가는 대번에 지인은 이런 이야기가 나올 테니까. 묻습니다. 왜 쌉니까? 지금 여당이 못해서 야당이 여당 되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못해서 다음 대선 때 대통령이 바뀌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이재명, 조국 이런 사람이 다시 득세를 하고 정권을 잡아서 우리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정말로 보기 싫습니다. 여러분들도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